오케이. 아, 여행 갔구나, 전 여친은. 지금 호텔에 도착했어. 나군 혼자서 외롭지 않아? 별로. 하면 쫓아올라나? 나는 신경 쓰지 말고 재밌게 놀다 와. 이걸로 가자. 오케이, 빠졌다. 저걸 빼야 되는 거겠지? 안심, 안심. 거실을 대충 정리해놓고 현 여친 오기만 기다렸다. 라임으로 연락을 주고받은 지 1시간 정도 시간이 흘렀다. 계속 오길 기다렸다. 어제는 들키지 않으려고 그렇게나 필사적이었는데 말이다. 환승도 욕먹을 짓거리라고? 그러니까 그것도 욕먹을 건 맞는데 양다리보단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지. 만약에 좋아하는 사람 다른 사람이 생기면. 어차피 사랑은 이기적인 거니까. 현 여친이 온 건가? 뭐야? 어씨, 잘못 본 줄 알았네. 씨. 아, 제대로 온 거죠? 오케이. 나야. 오늘도 엄청 예쁘구나. 내심 안심하고서 현 여친을 방에 들였다. 나쁜 놈. 준비 완료. 나왔어, 나군. 들어봐, 들어봐. 여행지에서 Bloody Rabbit이 있었어. 여행지에도. 아, 그래? <laughs> 즐거워 보여서 다행이네. 아, 왜 올라, 왜? 아, 다행이라고 한 건데. 사귀지 마, 그냥 사귀지 마. 왜 그래, 그렇게 쳐다보고. 아니, 미안, 미안. 새삼 느낀 거지만 이런 미인이 내 여자친구라는 게 아직도 실감이 안 나서. 갑자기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비행기 태워봤자 아무것도 안 나오니까 라고 말하고 싶지만 그렇게 말하더니 현 여친은 보따리를 내 앞에 내밀었다. 뭐지 저건? 도시락인가? 이거 카레인데 너무 많이 만들어버려서. 괜찮다면 나군이 먹어줬으면 좋겠는데. 같이 먹자. 현 여친은 요리를 잘한다고 했었다. 미인의 요리도 잘하는 여친이 내가 가장 좋아하는 카레를 만들어 온 것이다. 이 이상의 행복한 시츄에이션이 또 있을까? 엄청 기뻐. 지금 당장에도 먹고 싶을 정도야. 잠깐만. 심심해. 얘기하자. 애도 아니고. 지금 바쁘니까 나중에 하자. 나보다 여행을 즐긴 게 어때? 셋 다 재수없는데? 셋 다 재수없으면 제일 재수없는 걸로 해야 되나? 어떡하지 이거? 어? 바쁘다고 할까 그냥? 3번? 나보다 여행을 즐긴 게 어때? 3번이 그나마 나아. 애도 아니고 하면 쫓아온다니까. 그렇게 하자. 1번 가자. 애도 아니고. 3% 올랐다. 많이 오르진 않았네.
여러분들 제가 죽으면 여러분들이 신고해주세요. 정말이지 너무나 사랑스럽다. 그렇게나 기뻐해줄 줄은. 앞으로도 요리를 만들어 볼 보람이 있겠네. 후후후. 나 카레 정말 좋아해. 그렇지, 같이 먹자. 시계를 보니 11시 40분이 지나가고 있었다. 이제 곧 점심시간 딱 좋다. 아 뭐야 씨. 밤 11시 40분인 줄? <laughs> 오전 11시 40분이야? 이 녀석 왜 이렇게 건전하게 오전에 불렀어? 그럴까? 그럼 주방 좀 빌려도. 아, 보통은 이제 밤 11시 40분인 줄 알았는데 이 녀석 오전에 불렀어. 내가 할 테니까 TV라도 보고 있어. 뭘 기대했냐고요? 아, 그게 아니고 밤에 재밌는 TV가 많이 나오니까 예능 프로그램. 오전에는 재방송만 하잖아. 카레는 그릇에 담았고 남을 건 마실 건가? 뭐야? 먹을 게 많은데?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음식물 쓰레기 아니야 이거? 이 맛없어 보이는 요리는 전 여친이 만들고 간 것이다. <laughs> 아 그래? <laughs> 음식이야 씨. 음식물 쓰레기인 줄 알았는데 뭐 대놓고 전 여친한테 이러네. 이거 나쁜 게임이네. 평소에 요리를 잘 안 하는 전 여친이 어느 날 나에게 수제 요리를 해주겠다면서 만들고 간 것이다. 한 입 먹고서 바로 화장실로 <laughs> 직행했었지. 그래, 좀 위험해 보인다. 이거 음식은 아닌 것 같아. 만들고 간 요리의 만화영화. 거의 암살 수준이야. <laughs> 의외로 전 여친이 놓고 간 물건이 많이 남아있었다. 나군 괜찮아. 도와줄까? 아니야 괜찮아. 마실 걸 고르고 있었으니까. 서둘러 그릇을 옮겼어. 따꺼 따꺼 따꺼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또 왔어. 내가 없다고 바람 피거나 하면 안 돼. 글쎄 어떡할까나? 에? 들켰나? 여자친구 하루 없다고 바람 필 남자라고요. 이걸 고르면 얘랑 사귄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들켰나? 은근슬쩍 진심 얘기하기. 어떡할까나? 밀당. 이게 은근히 진심 얘기하는데 이거 하면 그냥 바로 끝나는 거 아니야? 배드 엔딩? 한 번 더 골라볼까? 에? 들켰나? 아, 3%밖에 안 올랐어. 잘 되고 있는 건가 이거? 얼마 안 올랐어. 보통 잘못하면 10몇 프로 오르고 그러던데. 맛있었다. 잘 먹었습니다. 오랜만에 맛있는 음식을 먹었어. 그런 거라면 다행이야. 잘 먹어줘서 고마워. 다음에 올 땐 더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올게. 정말 벌써부터 배가 부른 기분이야. 지금 당장이라도 색시로 삼고 싶을 정도인데. 그러 나군 아직 일러. 아니 그렇다고 싫은 건 아니지만. 농담 섞인 발언에 동의하는 현 여친. 이 녀석 봐라 이거. 고수인데? 농담이야. 진심으로 받아들이지 마. 가지고 놀지 말라고. 농담에도 해야 할 말이 있지. 바람피는 사람일수록 상대방의 바람기를 신경 쓴다고 어디선가 들은 것 같은데. <gasps> 전 여친에게 의심을. 완전 재수없다. 이거 고르자. 재수없게 해야 이거 엔딩 보는 거 아닐까?
5%. 의외로 극딜하고 있어. 쓰레기다. 이 녀석 쓰레기 된다. 마지막에 배드 엔딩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까지 진심으로 받아들일지는 생각지도 못했다. 저번에도 말했지만 정말 성실하네. 놀린 거야? 너무해 나군. 미안. 그러고 보니 우리들 처음 만났을 때가 생각나네. 그것은 지금부터 보름 전에 있었던 거다. 뭐야, 보름밖에 안 됐어 사귄지? 전 여친에게 휘둘리는 나날에 지쳐있던 나는 기분 전환으로 마음속 어딘가에서 새로운 만남이 찾아오길 원하고 있었다. 그런 때에 마침 친구가 미팅에 초대해주어 나는 즉각 미팅에 참석하게 되었다. 미팅에 모두 모인 멤버들은 남자들도 여자들도 모두 죽이 잘 맞아서 꽤나 떠들썩한 분위기였다. 여자도 전원 겉모습이 나쁘지 않았지만 대부분 자기 주장이 강해서 품위 없는 여자들 뿐이었다. <laughs> 품위. 아니 무슨 여자 사귀는데 품위를 따져. 웃긴 놈이네. 사귀고 싶을 정도까지는 아니었지만 이 자리에서 떠들고 놀기에는 오히려 딱 좋았다. 품위 없는. 미팅 도중에 나는 자리에서 잠시 빠져나왔다. 오랜만에 미팅이라 그런지 텐션이 너무 올라갔나? 화장실에서 돌아오는 길에 복도에서 긴 머리 여자아이와 부딪히고 말았다. 죄송해요. 고개를 숙여 사과하길래 나도 고개를 숙였다. 이 여자아이는 미팅에서 구석자리 혼자 조용히 앉아있던 애다. 미팅 자리에 그녀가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기가 센 여자들에게 정신이 팔린 나머지 그녀의 존재를 잠시 잊고 있었다. 자세히 보니 그녀는 겉옷을 입은 데다가 가방까지 들고 있었다. 돌아갈 채비를 마친 분위기였다. 벌써 가는 거야? 이런 장소는 좀 거북해서. 듣자하니 미팅에서 머릿수를 채우기에 친구들에게 강압적으로 끌려 나온 듯 보였다. 혼자서 한가하다면 내가 말동무가 되어줄 테니까 조금만 더 있지 않을래? 하지만 그러면 너한테 너무 미안한데. 아, 잘못 말했다. 내가 한 거야. 한가한 거야. 내 말동무가 되어줘. 심심해. 이상한 사람. 아, 오늘 처음으로 웃었다. 오늘 얼굴 쪽이 훨씬 귀여워? <laughs> 완전 바람둥이네, 요. 어? 또 놀리는 거야? 하하하, 틀려. 정말 귀엽다니까. 완전 선수였어, 이 녀석. <laughs> 국가대표라고? 계속해서 대화를 하다 보니 그녀에 대해서 조금씩 알게 된 부분이었다. 현 여친은 그냥 순수한 스타일이고 이 녀석이 바람둥이네 이거. 올곧으면서 착실하고 매우 똑부러진 여성이란 것을, 자신에게 엄격하고 노력하는 것을, 비교적 대충대충 살아온 나에게 있어서 이런 타입의 사람과 이야기한 것은 처음이라 매우 신선했다. 그리고 요 근래 사귀고 있던 남자친구와 헤어지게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술과 분위기에 취한 데다 이 여자를 놓치고 싶지 않다는 마음에 나는 거짓말을 하고 말았다. 나 여자친구 없는데 괜찮으면. 그렇게 나와 그녀는 사귀게 되었다. 이렇게 쉽게? 이 녀석 얼굴도 잘생겼나봐. 처음 만났을 때 정말 성실한 아이구나 싶었어. 그런 점에 끌리게 된 걸지도 몰라. 나군. 아주 최근에 있었던 일이지만 추억에 잠겨버렸네.
제대로 기억해주고 있었구나. 그때는 말을 걸어줘서 고마웠어. 신경 쓰이지 않게 해주려고 외롭다는 농담까지 하면서 그런 상냥함이 정말 멋있게 느껴졌어. 그렇게 우리들은 잠시 동안 처음 만났을 때의 이야기를 꽃을 피우고 있었다. 저 여자친구 속고 있어. 상냥한 게 아니고 다 상냥한 건데, 모두에게 상냥한 건데. 서로를 미소를 지은 순간 갑자기 눈을 맞추는 것이 어색해졌다. 어쩐지 좋은 분위기가. 이건 사이를 진전시킬 수 있는 기회일지도 몰라. 넘어뜨린다. 끌어안는다. 머리를 쓰다듬는다. <laughs> 넘어뜨린다 뭐야 이거. 너무 빨리 가잖아. 머리를 쓰다듬는지 <laughs> 끌어안는 걸 해야 되는데. <laughs> 넘어뜨리는 건 좀 궁금하긴 하다. 한번 고른 다음에 바꿔볼게요. 한번 넘어뜨려볼게요. 와사바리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 휩쓸려 현 여친을 그 자리에 넘어뜨려버렸다. 아 잠깐 나군. 싫어! <laughs> 그럴 줄 알았다 이 녀석아. 현 여친은 내 팔 안에서 빠져나와 있었다. 그런 건 아직 빠르다고 생각해. 현 여친은 얼굴이 빨개진 상태로 강하게 말했다. 현 여친의 경계하는 모습을 보니 기분이 풀리고 말았다. 잘됐다. 난 쓰레기야. 도망치라고. 도망쳐! 아니 별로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이런 걸로 싫어할 줄은 생각도 못했어. 아무 짓도 안 한다는 말을 하는 사람일수록 더욱 신용할 수 없어. 지금까지 벌써 몇 번이나 들었는걸. 그리고 이런 걸로라니 나군은 인기가 많은 거지? 분명 누구도 상관 안 하고 태연하게 이런 짓을 해왔던 거야. 맞았어. That's right. 그겁니다. 여러 가지로 망상을 해버린 것 같은데 잠깐 진정하자 친구야. 망상이 아니라 추측이야. 그리고 나는 지금 냉정하다고. 나군이 한 말은 지금까지 사귀었던 남자들하고 똑같아. 내가 그 남자들하고 똑같다고 말하고 싶은 거야? 틀려? 아니 이제 됐어. 돌아갈래. 기다려! 기다려 말을 듣지도 않은 채 현여친 방에서 나가버리고 말았다. 그리고 연락이 점점 오지 않게 되었고 우리들은 자연소멸하고 말았다. 또 해피엔딩 봤네요. 여러가지 해피엔딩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8번째. 좋았다. 이게 완전 해피엔딩. 다 헤어져. 이 녀석은 사람 사귈 필요가 없다고. 해피엔딩이지. 이 녀석이 망해야 돼. 그냥 끌어안는 정도는 괜찮겠죠. 머리 쓰다듬는 건 더 이상한데. 분위기 휩쓸려 현 여친을 끌어안았다. 앉는데 왜 빰때기 소리가 나죠? <laughs> 이런 소리가 나. 왜? 잠깐 나군. 싫었어? 그런 건 아직 빠른. 왜? 앉는 것도 안 돼? 아, 보름밖에 안 돼서 그런가? 쓰다듬어 쓰다듬으로 바꾸자. <laughs> 다시 하자. 그래, 15일밖에 안 됐는데. 그냥 굉장히 성실한 아이니까. 머리를 쓰다듬는다.
분위기에 휩쓸려 현여친의 머리를 살짝 쓰다듬었다. 어? 나군 그렇게 머리 쓰다듬으면 나... 이게 아닌가? 미안, 싫었어. 별로 아이 취급하려는 거 한 건 아니었어. 그게 아니야. 나 겉모습이랑 성격 탓에 응석을 부려본 적이 없어. 주변에서도 언니 누나 같다는 말을 자주 들었어. 전에 사귀었던 남자친구한테도 응석 부려본 적이 별로 없었으니까. 현여친은 볼을 붉히며 나를 바라보았다. 쑥스러워하고 있다는 거? 콕 집어 말하지 않아도 되잖아. 쑥스러움을 감추려 한 것인지 현여친의 옆에 있던 쿠션을 내 쪽으로 던졌다. 아까부터 나군 때문에 계속 동요하고 있었는지 그런지 갑자기 더워졌어. 손부채저지를 하고 있는 현 여친. 먼저 샤워하고 와. 쓰레기 같은 녀석. 야, 앉는 것도 안 되는데 뭘 샤워를 해. 차가운 디저트 먹을래? 세수하고 올래? <laughs> 뭔 일본이야. 이 사람들은 맨날 일본어를 해. 이거죠. 정상적으로 갑니다. <laughs> 미안, 나쁜 뜻은 없었어. 사과 뜻으로 차가운 디저트 어때? 정말 그럼 맛있게 먹을게. 바로 가져올 테니까 기다려. 현 여친은 방긋 웃으면서 방금 집어줬던 쿠션을 끌어안고 있었다. 디저트의 달달한 것. 여자의 기분을 풀어줄 때 쓰기 좋은 마법의 주문이군. 이런 쓰레기 같은 선수 녀석이. 그렇구만. 잘 배웠습니다. 분명 어딘가에 젤리가 있었을 텐데 달달한 것을 먹고 싶다고 해서 사두었던 젤리를 찾아봐야 돼. 아, 저거 아직 안 치웠어? 예술의 경지. 나군 세면대도 좀 빌려도 돼? 거실에서 현여친의 목소리가 들렸다. 화장실하면 저쪽인데? 아니, 화장 고치고 싶어서. 정말이지 말하게 만들지 말아줘. 아, 미안. 정신이 없어서. 잠깐. 버리려 했던 맛없는 요리를 보고서 전 여친과 있었던 일이 주마등처럼 머리를 스쳐 지나갔다. 위험해. 세면대. 전 여친의 물건이 아직 남아있어. 잠깐 기다려! 세면대 뭐가 있는데? 칫솔? 전 여친의 물건을 모두 회수하자. 칫솔, 칫솔. 이거 뭐야? 이거 뜨거운 물이구나. <laughs> 수건. Blood Rabbit. 이 녀석이 이거? 빨래 뭐 없어? 쓰레기통. 쓰레기통 뒤에 뭐 있다 이거 뭐야? 리본. 다 한 거 같은데? 없지겠지? 거울? 엄마! 큰일 날 뻔했네. 됐다. 위험 회피. 근데 의욕도 올라가요. 회피했는데 채우는 건가? 왜 올라가지? 채워도 올라가지? 안 했으면 더 안 올라가는 건가? 왜 올라가냐? 그냥 이벤트 때문에? 아, 이벤트라서 무조건 올라가는 건가? 아, 좀 이상하다니까. 문제가 없다니 무슨 일이야? 바퀴벌레가 있어서 어질러져 있어서 갑자기 속이 안 좋아서. 바퀴벌레가 있었거든.
바퀴벌레, 기승전 바퀴벌레 가자. 뭐? 그치만 지금 해치웠으니 괜찮아. 싫어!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 녀석이 이제 없다니까 사라졌다고. 나군 그거 알아? 바퀴벌레는 한 마리 있으면 100마리가 있는 거래. 설마 이것 때문에 헤어지는 건가? 바퀴벌레 많은 남자라서? <laughs> 집에 바퀴벌레 많은 남자라서. 그렇게 많은 수가 이 좁은 세면대에 있다면 시야에 바퀴벌레만 들어오겠다. 싫어! <laughs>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상상돼버리잖아. 그런 게 나올 만한 비위생적인 방에는 두 번 다시 오지 않겠어. 진짜? 그것 때문에 가는 거야? 간 거야? 그 후 여친은 우리 집은커녕 내가 있는 곳에 일절 다가온 일은 없었다. 뭐야, 셋 다 이상해. 착한 줄 알았더니 바퀴벌레 그렇게 싫어한다고 헤어진다고? 역시 또 해피엔딩이다. 얘는 독신이 맞아. 갑자기 속이 안 좋아서 토했다고 하면 토를 하는 더러운 남자라서 안 된 거야. 어질러져 있어서 해야겠다. 어질러져 있어서. 빨래거리가 엄청 쌓여 있어서. 뭐야, 그런 거였어? 아니, 빨래거리 없는데? 아니, 아무래도 벗어놓은 속옷 같은 거 보여주기가 좀, 그건 좀 곤란하겠네. 반대인 입장이었다면 나도. 나는 현 여친의 속옷이 떨어져 있어도 별로 신경 쓰거나 하지 않을 텐데. 내가 싫어. 나고는 변태 싫다 정말. 농담이야 농담. 디저트 준비해서 가지고 갈 테니까. 금방 돌아갈게. 현 여친과 함께 디저트를 먹으면서 느긋한 시간을 보냈다. <laughs> 욕이 나온다. 이 X키 막 이러면서 욕하지 마세요. 남자 일단 처음부터 설정이 쓰레기 설정이야. 양다리 설정이라서 당연히 선수입니다. 선수. <laughs> 욕. 일단 달달하게 계속 가야 돼. 그쵸? 둘 다 전 여친이든 현 여친이든 달달하게 가면서 엔딩을 보는 건가 봐요. 어쩔 수 없지. 현 여친이 돌아간 후 바람을 쐬러 베란다에 나갔다. 어라? 뭐야? 전 여친 저기 왜 있지? <laughs> 본 것 같은데? 멀리서 한순간 보인 것뿐이지만 지나간 사람은 전 여친과 닮아 보였다. 여행 간 게 아니었어. 그럴 수가. 뭐야? 왜 또 to be continue지? 4일째. 며칠째까지 있죠? 도저히 난 이렇게 못 살아. 가슴 떨려서 살겠어? 응? 비가 내릴 것만 같은 회색빛 구름을 멍하니 바라보며 생각에 잠겨 있었다. 어젯밤 전 여친과 닮은 사람을 봤다. 전 여친인 것 같은데.
지금 돌아왔어. 야호 야호. 아, 그러고 보니까 어저께 본 것 같은데 널? 뭐 그럴리가. 지금 돌아왔는걸. 분명 봤는데 상관없나? 일단 헤어지자는 얘기하자. 그것보다 오늘 만날 수 있어? 그건 데이트 신청. 좋아 좋아. 어디 갈까? 데이트랄까? 지난번에 얘기 제대로 못했으니까 지금 거기로 갈게. 또 우리 집에서 데이트? 하긴 비 내릴 것 같기도 하고. 좋아, 기다릴게. 야, 집으로 가지마. 위험해. 갇힌다고. 너 거기서 평소에 움직이지 않는 인형으로 돼버린다고. 이 녀석 쓰레긴 하지만 그래도 죽는 건 좀 너무하잖아. <laughs> 어? 움직이지 않는 토끼 Bloody Rabbit이 돼버린다고. 봉지 쌓여가지고. 어? 잘못을 했지만 죽는 것까진 좀 그래. 전 여친이 도착하기 전 10분 전쯤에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블러드 나군됐어. 현 여친, 어제는 초대해줘서 고마워. 다음에도 수제 요리 기대하고 있을게. 미안, 지금 나중에 답할게. 언제든지 놀러와. 수제 요리. 오케이, 낮춰. 오케이, 낮았다. 좋습니다. 나 은근히 양다리 잘 거치는걸? <laughs> 우산 가지고 올걸. 편의점 우산 비싸서 사긴 아깝고. 점차 신발 속으로 빗물이 침투해왔지만 신경 쓰지 않고 집으로 향했다. 전 여친 집에 도착했을 땐 전신이 흠뻑 젖어 있었다. 나군 완전 젖었잖아. 오는 도중에 비가 내려서 그만. 우산 정도는 사라고. 너랑 달리 그렇게 돈이 많지 않아서 그만. 자, 이거 써. 보다 못한 전 여친이 수건을 던졌다. 지금 계속 재수없게 얘기하는데? 헤어질라고? 이거 빠른 거야? 냄새가? 실내 내에 쓰다만 상태로 안 두거든. 불결하잖아. 이 더러운 방은 불결하지 않은지 묻고 싶었지만 그렇게 하면 죽을 것 같아가지고 그만두었다. 빌린 수건으로 몸을 닦았지만 옷이 몸에 달라붙어 기분이 나빴다. 에치, 페치. 싫다. 이쪽 보고 재채기 하지 마. 서로 싫어해. 미안. 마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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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차차. 정말이지. 나고는 손이 많이 가는 남친이라니까. <laughs> 더러워서 헤어진다. <laughs> 이 내가 욕조에 물 채우고 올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 안 돼. 씻으면 안 돼. <laughs> 어떡하지? 뭐라도 뒤져봐야 돼. 전 여친의 손을 빌리게 되다니. 여기선 그냥 얌전히 호의에 응하여 욕탕을 빌리도록 하자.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하는데 빨래 같은 건 괜찮아? 걱정해서 고마워. 괜찮아. 내가 왜냐? 내 걱정은? 걱정해서 고마워. 괜찮아. 오케이. 점점 내리고 있고 여기는.
전 여친을 기다리는 동안 친구에게 답신을 보내고 있었다. 나군, 이제 욕조에 들어가도 돼. 멀리서 부르는 목소리에 자리에 일어나 욕조에 향했다. 핸드폰 어떻게 할까? 가져가야지 이 녀석아. 방 안에 감추면 안 돼. 욕탕에 가져가면 그 핸드폰 놔줘. 현여친 발견. 옷주머니에 넣어두면 옷 벗어야지. 핸드폰 발견. 여기 감추면 그나마 낫겠다. 그치? 여기서 감춰. 아니야. 욕탕에 가져가면 100% 걸려. 여기에 두는 건 좀 그렇고 숨겨야 돼. 봉투 속에 넣어주자고? 그거 좀 곤란한, 그거 좀 아닌 것 같은데? 버려진 인형 속에 핸드폰을 숨겨놨어. 아, 따뜻하다. 얼굴에 반절이 감길 정도로 몸을 욕조에 담그고서 앞으로 어떻게 할지 생각했다. 전 여친과는 반년 정도 사귀었지만 역시 제멋대로인 성격과 집착이 이 앞으로 계속 사귄다고 생각하면 정말 지긋지긋하다. 겉모습은 물론 귀엽긴 하지만 이대로 현여친과 전여친 양쪽과 관계를 계속 이어가는 건 역시 무리겠지. 일단 말도 안 되잖아. 생각을 떨쳐버리듯이 고개를 좌우로 흔들었다. 왜 아무것도 안 떠? <laughs> 어? 뭔 소리야? 설마? 설마 찾은 거 아니지? 전 여친. 아! 아! 봉지 소리는 아닌데 옷 뒤지고 있어. 봐봐, 옷에 넣었으면 끝장났어. 뭐 하는 거지? 몰래 뭔가를 찾고 있는 것 같은데. 석양이. 아, 나군 갈아입어도 적당히 놀고 갈 테니까. 평소에 쾌활한 목소리로 말을 거는 전 여친. 고마워, 이제 나갈게. 천천히 이따 와. 100까지 세다 나와야 돼. 응. 1, 5, 10, 100. 나가, 빨리 나가. 봉지가, 어? 불안하다. 이 뒷모습은 성적표 나왔을 때 그 모습인데. 엄마? <laughs> 많이 따뜻해졌어요. 욕탕 빌려줘서 고마워. 아, 나군 어서와. 후후후. 뭐야, 기분이 좋아 보이네. 핸드폰에서 찾은 건가? 나군이 방 깨끗이 정리하라고 했었지? 그래서 쓰레기 버리고 왔어. 안 돼! 그 안에 내 핸드폰 있는데. <laughs> 내가 욕탕에 있는 동안? 응, 나군 칭찬해줘. 방을 둘러보니 봉투가 없었다. 이런 젠장. 갖다 버릴 줄이야. 인형 봉투가 없어. 진짜냐? 진짜 진짜. 아, 왜 그래? 아니야. 그래, 못 봤으면 됐어. 안 걸렸어. 쓰레기장을 뒤져봤지만 핸드폰을 찾을 수가 없었다. 핸드폰 없었다 하지 뭐. 핸드폰 없어졌다 하면 되니까. 오히려 다행일 수도 있어. 핸드폰 답변하다 보면 자꾸 의욕도만 오르고. 어? 내 핸드폰 소리 아니지? 무슨 소리죠? 뭐야? 오늘 나랑 만나자. 응, 좋아. 후, 기대하고 있을게. 나도 기대하고 있을게라고. <laughs> <laughs> 찾은 거구나. 가지고 들어갔어야 돼. 가지고 들어갔어야 돼. 뭔가 했네, 씨. 씨. 아까 옷도 뒤지던데? 가지고 들어가야 돼. 욕탕에 가지고 들어가야 돼. 어디서 이런 애랑 사귄 거야 도대체. 욕탕에 가져가. 욕탕에. 욕탕에 가져가고. 뭐야, 여친은 5% 올랐네. 뭐지? 대답을 안 해도 5% 오르는데? 핸드폰을 손에 들고서 욕탕으로 향했다. 3%가 최저인가봐. 얼굴에 반절이 아니지. 답장 안 해서 오른 거지. 원래 깎일 수 있는데. 아유, 다시 해, 다시. 다시 해, 다시 해. 답장 안 해서 깎인 거지. 우와, 큼님 별풍선 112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삥삥 기미기미 찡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답장 안 해서 깎인 거야. 빨래. 걱정해줘서 고마워. 이러면 깎이잖아. 그쵸? 그래, 5% 깎이잖아. 됐다. 나쁜 놈. 핸드폰 가져가, 가져가. 욕탕에 가져가. 욕탕에 가져가면 오해할 텐데. 설령 물이 젖어 고장나는 한이 있더라도 전 여친에게 보여진 것보단 낫다. 나는 핸드폰을 손에 들고서 욕탕으로 향했다. 하, 따뜻하다. 아, 다행이겠지. 맨몸으로, 알몸으로 핸드폰 가지고 간다고? 괜찮을까?